자, 이번에는 저수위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온수통에 물이 줄었을 때 알려주는 부저를 연결하는 배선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저수위 센서가 있어야겠고요. 그리고 DC 잭 전원을 연결해주는, 그리고 소리가 나는 부저, 불이 켜지는 LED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박스에다가 제작을 하실 거면 이런 판넬 고정용 DC 잭하고 여기에 꽂을 수 있는 DC 소켓 플러그가 이제 필요하겠죠. 일단 배선부터 다 연결을 하고, 그리고 뒤에 자세한 설명을 좀 더 추가적으로 좀 드릴게요. 일단 DC 잭 마이너스, 부저 마이너스, LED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는 다 공통이에요. 다 이으시면 돼요. 다 이어주시고요. 합선이 되지 않도록 절연 테이프나 수축 테이프로 좀 감싸줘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부저하고 LED인데, 부저하고 LED 플러스는 이제 같이, 얘는 같이 켜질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DC 잭 플러스랑 부저 플러스가 만나면 이제 여기서 소리가 나겠죠. 요거를 붙였다 떨어졌다 역할을 저수위 센서가 해주는 거예요. 그럼 저수위 센서도 이렇게 선이 두 가닥이 있는데 전혀 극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씩 이어주시면 돼요. 하나씩 이어주시고 합선이 되지 않도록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일단은 연결은 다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5V나 12V를 연결하면은 바로 부저가 울려요. 이 상태에서 12V를 연결하고, 자, 부저에는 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요걸 떼면 소리가 커져요. 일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띄면은 소리가 커지니까 요거를 부저를 제거하고, 스티커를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울린 것처럼 이 수위가 내려가면은, 그쵸? 수위가 내려가면은 부저가 울리는 거예요. 근데 이 수위 센서가 이 끝까지 다 내려가 가지고 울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한 5mm 정도 내려가면은 인식을 해요. 5mm 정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온수통에 고정할 때는 이렇게 실리콘을 꼽아놔, 6구 실리콘 호스를 이렇게 꽂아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이제 너트를 풀어 가지고 10mm 구멍을 타공한 다음에 얘를 안에서 밖으로 놓고 밖에선 너트로 조여 주셔 가지고 그 다음에 실리콘 호스를 끼워서 마무리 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요 저수위 센서 길이가 10cm 정도 나와요. 10cm 짜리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cm 짜리고요. 자, 온수통은 보통 알파인포트나 저희 온수통 같은 경우가 14에서 15cm 정도 나와요. 깊이가. 그 정도를 사용하면 물이 반절 정도 줄었을 때, 딱 반 정도 줄었을 때, 부저가 울려요. 반 정도 줄었을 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15cm예요. 온수통 깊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온수통 깊이에요. 그럼 물을 보통 3분의 2에서 조금 더 붓겠죠. 그럼 3분의 2를 분다고 치면 10cm 정도 물을 부어요. 그렇죠? 그럼 물 수위가 이 정도예요. 여기서 물이 증발이 되면서 수위가 점점 점점 내려갈 거 아니에요. 내려가면 이 수위가 여기가 지금 여기에 물이 있을 때 얘가 부레가 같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내려가요. 그래서 요 중간에서 한 3mm 정도, 요 정도 수위가 있을 때 이때부터 부레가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얘가 쭉 내려가서 인식을 하죠. 이쯤에서 인식을 했다고 치면 요 길이가 지금 7.5 정도 나와요. 7에서 7.5, 그럼 반절이죠. 딱 물이 반 정도 줄었을 때 인식을 하게끔 돼요. 그러면 요 길이가 10cm, 센서 길이는 10, 깊이는 15 정도, 온수통 깊이는 15 정도 했을 때 물은 반 정도 남았을 때 센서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저수위 센서는 300mA, 300mA 정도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더 높은 거는 사용하면 안 돼요. 스위치가 약해서. 그 다음에 요 부저하고 LED 요거 두 개 합쳐봐야 30mA 정도밖에 안 돼요. 요거는 그냥 바로 연결해서 사용을 해도 전혀 상관없고, 300mA 이상을 사용할 때는 요런 LED, 아니, 릴레이를 써야 돼요. 릴레이를 이용해서, 릴레이도 한 30에서 40mA 정도밖에 안 먹기 때문에 저수위 센서를 바로 연결해서 릴레이를 꺼줬다 켜줬다 해주고, 릴레이에서 좀 더 높은 전압을 받아 쓸 수 있게끔 요렇게 그런 식으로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요거는 릴레이 연결 방법은 다음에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수위 센서의 접점이 물이 있는 상태에서 부저가 안 울리고 물이 없을 때는 부저가 울리게끔 접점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물이 있을 때 울리고 물이 없을 때 꺼지게끔 하는 방법은 이 부레를 빼서 돌리시면 돼요. 요거를 갖다가 요 끝에를 여기를 갖다 여기 얘를 갖다가 잡아당기면 얘가 빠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요거를 빼서 부레를 돌려 가지고 끼우시면은 물이 많을 땐 이제는 이게 올라갈 때는 부저가 울리고요. 다시 수위가 내려가면 부저가 꺼지는, 이렇게 접점이 바뀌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게 바뀌어 있으면은 요거를 돌려주시면 돼요.